오늘은 발로란트의 방구대장 코브라 바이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원 이름은 바이퍼, 본명은 사빈 칼라스로 미국 시애틀 출신의 과학자입니다. 코드명 또한 바이퍼인데 바이퍼는 독사라는 뜻으로 독을 사용하며 적들을 제압하는 능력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레이저와 체임버 외 다른 요원들과 마찬가지로 색다른 능력이 없는 인간이며 미국 시애틀 출신의 과학자로서 과학 분야의 여러 상을 휩쓸고 다니며 킹덤 자문위원회에서 최초의 최고 과학 책임자가 되는 등 전문 분야의 탑을 먹은 천재 요원입니다. 바이퍼의 성격으로는 적을 두려워하지 않고 적의 공포를 원하는 야만적이고 자신감 넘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이퍼 본인을 괴물이라고 불리우는 것도 주저하지 않지만 팀원들에게 매우 상냥한 성격인데요. 하지만 전장에서 누군가 실수를 할 경우 가혹할 정도로 꾸중을 낸다고 합니다. 바이퍼는 많은 요원들 중 오멘과 사이가 깊은데요. 바이퍼는 오멘이 기억을 잃기 전부터 서로 가까운 사이였고 기억을 잃은 후에도 서로에 대해 교감하며 오멘의 실명 또한 알고 있지만 정보 공개를 꺼려하는 등 두 요원이 서로 엮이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출시 초반 이 차 창작에서는 서로 부부나 연인이라는 설이 돌며 팬 아트를 쉽게 볼 수 있었는데요. 대사가 패치되며 바이퍼가 오멘을 친구 사이라고 부르며 선을 그어 연인은 아니라고 밝혀졌다고 합니다. 또한 레이나와 깊게 협력하고 있는 사이라고 합니다. 바이퍼는 훌륭한 과학자이기 때문에 레이나의 여동생인 루시아를 생명을 구하기 위해 여러 방면으로 노력하며 레이나가 가져다준 생명력 에너지를 루시아의 생명 유지에 이용하여 레이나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발로란트 요원 중 바이퍼는 유일하게 생일이 공개되었습니다. 바이퍼의 출생일은 삼월 이십일로 공개된 이유는 자기 생일을 비밀번호로 설정했을 뿐더러 그걸 사이퍼에게 털리고 놀림을 받는 등 개인정보 따윈 신경 쓰지 않는 다소 시크하지만 약간의 허당기가 있는 요원으로 보이네요. 또한 바이퍼는 발로란트의 여성 요원 중 키가 가장 크며 남성 요원인 피닉스와 사이퍼보다 키가 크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체임버는 바이퍼에게 데이트 신청을 한 적이 있는데요. 자신과 같이 시간을 보내자며 저녁도 먹고 춤도 추며 좋은 곳에 가자고 하지만 바이퍼는 차라리 자신의 독을 마시고 죽는다며 철벽치는 웃픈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한 발로란트에서 바이퍼는 연막사계로 활용이 되는데요. 특유의 화염병류 스킬과 최대 체력 감소 스킬의 활용으로 투사체를 하늘에 날려 스파이크 해체를 막는 일명 각도기, 팀원들을 굉장히 유리하게 만들어줍니다. 특유의 개성있는 스타일로 예상치 못한 라운드 승리를 차지할 수도 있지만 맵을 심도 있게 공부하는 것이 필수일 정도로 높은 숙련도가 필요한 캐릭터입니다. 여기까지 노바뱀 바이퍼에 대해서 알아본 이력서 게임 캐릭터의 모든 것의 밥먹자 밥이었습니다.